2020년 돼가지고 이제 처음으로 제가 유로터를 다시 왔어요. 12월 말쯤에 한번 갔었는데 그때 너무 추워서 그냥 뭐 낚시를 하는 둥 마는 둥 거진 방갈로에만 있다가 왔는데, 이번에 저 인천 옹진군 영흥면 선재리에 있는 선재낚시공원이에요. 여기는 지금 그래가지고 지금 카운터에서 입원료를 계산하고 이제 방갈로를 입실하는 이제 길에 촬영을 한 건데, 방갈로는 저는 제 번호는 오늘 갈 곳은 21번 방갈로고, 각 방갈로마다 번호들이 써 있죠. 그리고 이제 방갈로 틈별로 이제 틈틈이 이제 호지가 보일 거예요. 이렇게 틈틈이 호지가 보이고, 저기 직접 가서 보면 또 호지가 생각보다 굉장히 넓어요. 지금 여기서 이렇게 틈틈이 보니까 작아 보이는데, 그리고 이런 보통 유로 낚시터가 또 12시간 기준이고요. 이제 짬낚시는 6시간이고, 제가 오늘은 8시 한 40분 정도에 입실했으니까 저녁 8시까지예요. 그래가지고 이제 입실을 하러 지금 가는 중입니다. 지금 이제 방갈로에 들어왔어요. 오늘 날씨도 춥지도 않고 전경 아주 좋죠. 자, 이제 채비를 시작합니다. 자, 캐스팅을 시작했고요. 저는 이제 채비를 보통 해가지고 오고 이제 터에서 목줄만 바로 연결할 수 있게끔 해서 가지고 옵니다. 그리고 바로 이제 터에서 낚시를 시작할 수 있게끔 캐스팅을 하고, 저 거치대 이제 받침대라고도 하는데 저기다 걸어놓고, 이제 우리가 흔히들 이제 찌멍이라고 하죠. 찌만 가만히 바라만 보고 있으면 안 돼요. 이제 이 고패질을 해주셔야 됩니다. 이 고패질이 뭐냐면은 이 미끼가 계속 살아 있는 것처럼 보이게 해주는 거예요. 갖고 이제 죽은 미끼나 생미끼나 계속 고패질을 해주셔야 됩니다. 그리고 이제 릴을 조금씩 감아주든가 아니면 로드를 한 번씩 툭툭 올려주든가 그렇게 해서 미끼가 움직이는 것처럼 보이게 해주셔야 합니다. 특히 우럭낚시 같은 경우에는 이 고패질은 필수입니다. 필수. 가만히 있으면 물 확률은 거의 없어요. 그러니까 모든 낚시에서 이 고패질은 필수예요. 바빠야 돼요. 가만히 진짜 찌멍만 하고 있는다고 해서 고기가 와서 물진 않아요. 오늘 이제 우럭 미끼로는 빙어를 사용했어요. 뭐 빙어하고 오징어를 많이 사용하는데 오늘은 저는 이제 빙어를 사용했고, 빙어 사용할 때 저 기포기가 꼭 있어야 돼요.
직원분들이 보트를 타고 가두리를 이동을 했어요. 그물을 걷어 올리고 이제 큰 뜰채를 이용해서 고기를 방류하고 있어요. 지금 보이시죠? 팔딱팔딱 대는 우럭. 다 잡아야 되는데, 방류하고 나면 기대감이 만땅이죠. 다들. 처음에는 안 잡히면은 고기가 없나 하는데 이렇게 다 방류들을 합니다. 그리고 지금은 거의 우럭이에요. 한 80%가 우럭이고 강도다리, 송어 정도는 조금씩 같이 방류를 하고 아직도 호지에 남아있는 또 다른 어종도 있기는 해요. 아유, 방류 타임 끝났습니다. 보트로 호지를 한번 저어줘요. 호지를 젓는 이유는 이제 고기들이 한 곳에 이제 머물러 있지 않고 여러 곳으로 흩어지라고. 가두리에서 전체 가두리에서 다 방류하는 게 아니고 한두 군데에서 방류를 하다 보니까 이 고기들이 많이 이제 흩어지게끔 보트를 해가지고 한번 호지를 한번 휘어주고 있는 거예요. 방류를 하고 한 1시간 조금 넘어서 한 마리를 잡았어요. 잡았는데 영상을 못 찍었네요. 찌가 확 들어가는 거를. 또 미끼는 빙어를 사용했고요. 첫 수를 했으니까 계속 해야죠. 예, 히트. 이제 릴링을 할 때는 너무 바싹 당기지 말고 한 1m에서 1m 50 정도 여유를 잡고 한 2m까지도 괜찮아요. 잡고 이제 로드를 들어줘야 돼요. 그리고 한 손으로는 이제 뜰채질을 하고요. 바싹 이 로드를 당겨버리면은 뜰채질을 할 수가 없고 잘못하면 또 로드가 부러지는 경우도 있어요. 뜰채도 마찬가지고요. 앞치기로 잡았습니다. 앞치기. 빙어는 다 들어갔고 바늘이 위쪽에 살짝 걸렸어요. 조금 막 우럭이 좀 발버둥을 쳤으면 빠질 뻔했어요. 자, 이제 어망으로 옮깁니다.
요때가 참 기분 좋아요. 어망 안에 담을 때. 그리고 어망 안에 넣고 저 입구 쪽은 꼭 저렇게 조여줘야 돼요. 안 그러면은 저 고기가 탈출을 해요, 진짜. 그런 분들 제가 종종 봤어요. 실컷 잡아놓고 나서 고기가 다 탈출해가지고 진짜 그런 경우가 있어요. 자, 이제 소식이 없다가 야간에 이제 또 철수를 합니다. 야간에는 또 이 케미가 물속으로 들어가는 또 재미가 있어요. 뜰채는 저렇게 그냥 들지 말고 저렇게 한 마디씩 한 마디씩 접고 나서 마지막에 목 부분을 들어줘야 돼요. 우럭 정도는 상관이 없지만은 진짜 굉장히 큰 어종 같은 경우는 똑 하고 부러져 버려요, 뜰채가. 낚시를 하다 보면 이것저것 장비가 많이 필요해요. 바늘 빼는 것도 필요하고, 뜰채, 어망, 살림망, 뒷고기, 또 이제 고기 잡는 집게, 소소하게 장비가 하나하나씩 늘어날 겁니다. 낚시를 이제 시작하다 보면. 또 밤에는 이제 필요한 저런 헤드라이트도 필요하고요. 촬영을 잘못했어요. 가로를 찍었어야 되는데 <laughs> 세로를 찍어가지고. 밤에 이제 이거 야간 케미를 이제 바라보는 또 재미가 있어요. 아주 밤 야경도 있고, 조명, 야간 케미의 조명도 있고, 좀 여유로움을 느낄 수가 있어요. 또 야간 낚시는요. 입질이 오죠. 입질이 살짝 왔는데. 예, 야간에 또 잡았어요. 근데 오늘 같은 경우는 오전, 오후, 야간 골고루 이렇게 나오고 있어요.
아, 라이터가 여기 있구나.
괜찮은 조황이에요, 오늘. 사이즈도 제 발 사이즈 정도 하고 사이즈도 괜찮고. 자, 이제 퇴실 시간이 다 돼가지고 이제 고기를 꺼내고 있어요. 어망에서. 이제 한 30분 전에 미리 꺼내놓고 회 먹을 거는 회칸에 맡기고 이제 정리를 하려고 합니다. 묵직한 게 생각보다 많이 잡았죠. 7마리 잡았습니다. 우럭만 침수했어요.
그래서 사이즈도 뭐 골고루 작은 것도 있고 큰 사이즈도 있고 그래도 7수면은 뭐 만족한 결과예요. 저는 오늘 뭐 한 4, 5마리 잡지 않을까 했는데 그래도 만족할 만한 조황입니다. 네, 이제 집에 와가지고 이제 뭐 낚싯대든 모든 거 이제 다 정리를 하고 이제 꼭 해주셔야 할 게 요 어망하고 요 뜰채는 꼭 이 수돗물로 한번 헹궈 주셔야 돼요. 특히 저 접히는 부분 뜰채에 저기 염분이 계속 오래 묻어 있으면은 안 닦아주면은 나중에 삭아서 부러지더라고요. 그러니까 항상 이 수돗물 한번 헹궈 주셔야 돼요. 뜰채 저기 접히는 부분은. 그리고 어망 같은 경우도 여름 같은 경우 좀 안 씻어주면은 굉장히 냄새가 나요. 보통 자주 가는 터에다가는 어망거리에다가 이제 걸어놓고 다니시는데, 이제 자주 안 가고 가끔 가는 터는 이제 또 어망을 직접 갖고 다니니까 저것들을 계속 물속 안에 12시간 들어가 있다가 나오면은 이제 무슨 이제 뭐 찌꺼기도 끼고 특히 여름에는 비린내도 많이 나고 하니까 이것도 마찬가지로 수돗물로 한번 헹궈 주시고 이제 뭐 베란다는 이제 햇빛에 한번 말려 주신 다음에 뭐 비닐봉지나 가방에다가 이제 담아 주시면 됩니다. 안 그러면 진짜 여름, 겨울도 마찬가지지만 여름엔 진짜 심한 냄새가 많이 나요. 비린내도 그렇고. 이렇게 정리하는 것까지 해가지고 요번 선재낚시 우럭 사냥은 마무리하겠습니다.